7월 8일 금요일 새벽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다같이 사도신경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 고린도전서 1장 18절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멘. 십자가의 도라고 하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전합니다. 십자가의 도. 이것은 십자가에 관한 그 진리, 십자가의 어떤 깊은 말씀, 그것을 우리가 얘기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알래스카라고 하는 땅이 있지요. 원래가 그 땅은 옛날 그 소련 땅이었는데 그 소련이 땅덩어리만 크고 얼음 땅이고 그래서 필요 없을 것 같아서 미국에 팔게 되죠. 하여튼 지금으로부터 160년 전에 1867년 3월에 65억에 미국이 사들이게 됩니다. 러시아는 땅만 컸지 보잘것없고 아무 쓸모없는 그런 땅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어마어마한 그런 땅이었어요. 군사적으로도 아주 그 요충 전략지 아주 좋은 곳이고, 그리고 석유, 금, 또 산림, 어마어마한 보화가 지금으로 말하면 세상에 있는 모든 돈을 다 주고도 살 수 없는 그런 땅 아닙니까? 우리 대한민국의 7배가 넘는 그런 그 광활한 그런 땅인데 65억 원의 그 땅을 160년 전에 팔았습니다. 가치를 몰랐기 때문에 그러죠. 이게 정말로 중요하고 정말로 그 안에 담겨진 엄청난 보물이 있음을 몰랐기 때문에 팔았습니다. 지금 같으면 너도 나도 살라 그러지 않겠습니까? 만약에 판다 그러면은. 근데 지금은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없게 되죠.
저는 이 사건을 보면서 느끼는 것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을 볼 때에 이해를 못합니다. 저 사람들은 왜 저렇게 교회 나갈까? 어쩌다 한번 나가는 것도 아니고 매일 나가는 것 같아요. 매주 나가고 또 새벽에도 나가고 수요일도 나가고 또 수시로 나가고. 아니, 교회 가면 뭐가 나오나? 교회 가서 산다 이거예요. 그리고 교회 가면은 막 돈도 낸다 그러지, 또 어디 가지도 못하지, 아 이러니. 그리고 한번 어쩌다 한번 와보면은 교회 가면 그렇게 재미도 없고 따분한 것처럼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해를 도저히 못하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가치를 모르기 때문에. 전혀 교회 가는 그런 어떤 의미, 예수님을 믿는 그 의미와 가치, 거기에 담겨져 있는 깊은 뜻을 모르기 때문에 소련이 미국에다가 알래스카라고 하는 그 땅을 판 것처럼 그렇게 생각을 한다 이거예요. 여러분, 18절 말씀에 보니까 이런 것이 있네요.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그러니까 미련해 보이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미련해 보인다. 미련해 보인다. 예? 얼마나 미련해 보인가? 왜? 가치를 모르기 때문에. 아무리 뭐 거기다가 진주 목걸이를 갖다 주더라도 이 동물들에게는 가치 없는 것으로 보이는 것이에요. 쓸모없고 거추장스럽고. 여러분, 우리는 다르지 않습니까? 세상에서 가장 불쌍하고 안 된 사람이 무엇입니까? 구원함을 받지 못하는 사람들. 그런 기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발로 차버리는 사람들, 기회를 잡지 못하는 사람들. 분명히 구원을 얻고 죄 용서함을 받고 우리가 천국에 이르는 그러한 놀라운 기회가 주어졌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차버리고 업신여기고 비웃고 그러는 사람이 가장 미련한 자가 아닐까요? 지금 저들은 무엇을 향해서 달려갈까요? 지금은 물질이고 세상의 어떤 그 권력이고 명예고 세상에 있는 수많은 것들을 따라가지만 거기는 사실은 사는 곳이 아니지 않습니까? 죽는 길, 하나님이 원치 않는 길, 멸망의 길. 근데 그것을 못 깨닫는 거예요. 그것이 좋다 하고 그것이 자기가 가고 싶은 길이라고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고 교회 다니는 사람들을 미련하게 생각하는 것이죠. 다른 한 부류가 있는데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복된 사람인 줄 아십니까? 우리 같은 사람에게도 십자가의 의미를 깨닫게 되었고, 그리고 교회를 다니면서 믿음 생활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 여러분, 곰곰이 생각해 보면은 놀라운 그런 사실 아닌가요?
세상 사람들은 미련하게 보이지만은 우리에게는 이러한 가치를 알고 있기에, 여기에 구원이 있기에, 여기에 생명이 있기에, 여기에 천국이 있기에, 여기에 진리가 있기에 우리가 십자가의 깊은 의미를 깨닫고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여러분 너무나도 복된 일이 아닙니까? 가장 축복받은 사람, 정말 십자가의 의미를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살아가는 사람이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축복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스스로가 나는 가장 축복받은 사람이다. 알래스카라고 하는 그 땅보다도 더 가치 있는 것을 내가 가지고 살아가는 복받은 사람이다. 여러분, 여러분 안에 믿음이 꿈틀거리고 내 안에서 성령의 능력이 함께하고 있다라고 하는 놀라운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부심을 가지시고 여러분 너무나도 축복받았고 그리고 기뻐하며 살아가도 되는 우리들의 인생이라는 것이에요. 세상에 있는 그런 조건들 갖추지 않아도 우리에게는 너무나도 크고 값진 보화가 우리에게 있으니 충분히 감사하고도 충분히 기뻐하고도 남는 우리의 삶이라는 것이에요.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우리가 그 사실을 믿고 살아간다면 나에게 구원함이 있고 하나님에게 자녀가 되는 놀라운 축복을 허락하여 주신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어리석다고 미련하다고 여기지만은 우리에게는 생명과 구원과 소망이 있음을 오늘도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는 세상에서 가장 축복받은 사람이다. 가장 복받은 사람은 나다. 여러분, 오늘도 이 사실을 깨닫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찬양은 험한 십자가 능력 있네. 목적도 없이 나는 방황했네. 소망도 없이 살았네. 그때에 못자국 난 그 손길 나에게 새 생명 주셨네. 험한 십자가 십자가에 능력 있네. 거기서 나의 삶이 변했네. 찬양하리 주 이름 영원히, 주의 십자가 능력 있네. 나는 믿네 갈보리 언덕 십자가. 나는 믿네 그 누가 뭐라 해도 이 세상 다 지나고 끝날이 와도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험한 십자가에 능력 있네. 거기서 나의 삶이 변했네. 찬양하리 주 이름 영원히, 주의 십자가 능력 있네. 나는 믿네 갈보리 언덕 십자가. 나는 믿네 그 누가 뭐라 해도 이 세상 다 지나고 끝날이 와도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오늘도 주신 말씀 생각하면서 또 하루를 위해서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십자가만 생각할 때에 우리는 가슴이 찡합니다. 십자가만 생각해도 우리는 눈물이 흐릅니다. 십자가만 바라볼 때마다 은혜가 넘치고 감사가 넘치게 됩니다.
그 이유는 십자가 안에 담겨져 있는 깊은 진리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교회 다니고 예수 믿는 것을 미련하게 여기고 하찮게 여겨 보이지만은 우리는 이 세상에서 내가 주님을 믿고 내가 신앙생활하고 살아가는 것을 가장 축복으로 여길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나 같은 죄인, 보잘것없는 죄인, 하나님께서 나를 특별히 사랑해 주셔서 예수 믿게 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큰 축복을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하나님, 세상 사람들에게는 십자가의 도가 어리석게 보이지만은 우리에게는 생명과 구원과 소망이 되는 것을 믿사옵나니 하나님, 이 십자가의 은혜를 깨닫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는 축복받은 사람이다. 나는 가장 축복받은 사람이다. 내 안에 귀한 보화가 넘치게 있다. 세상에서 바꿀 수 없는 가장 귀한 보화가 내 안에 있음을 깨닫고 살아갈 수 있게 하시니 오늘도 감사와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은 세상 것 바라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십자가만 바라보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살아갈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예수 믿고 이렇게 살아갈 수 있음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오늘도 이 기쁨과 이 감사와 감격 속에 살아갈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예수님께 다 맡기고 모든 것 주님께 다 맡기고 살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